이런 배치는 어떻게 쳐야 할까요?
얇게 쳐서 접시치기를 할 수 있습니다. 1비가 쿠션에서 살짝 떨어져 있다면 확률이 높아집니다. 코너각은 1포인트 출발 라인이므로 2팁으로 코너로 보냅니다. 2포인트 출발은 맥시멈으로 칠 수 있습니다. 이 배치는 1포인트 출발이므로 2팁으로 치면 코너로 옵니다.
어렵지 않게 득점이 되네요. 1비가 쿠션에 붙어 있다면 히트로 인해 득점이 어렵습니다.
이때는 앞돌리기 대회전을 칠 수 있습니다. 1비가 5.5 70에 있으므로 50으로 보낼 수 있습니다. 이때 기울기 계산법으로 3팁으로 50으로 보낼 수 있습니다. 그러나 2비가 1포인트에 있다면 앞돌리기 정확성이 떨어집니다. 이때는 조금 얇게 쳐서 40으로 길게 칠 수 있습니다.
비껴치기 길게치기를 할 수도 있습니다.
무회전으로 얇게 쳐서 코너로 보내면 길게 내려옵니다. 너무 얇거나 회전이 들어가면 짧아지게 됩니다. 1비가 단쿠션에 수평하는 두께로 샷을 해줍니다. 1팁 회전을 주면 짧아지게 됩니다.
2비가 2포인트에 있다면
그러나 확률이 아주 높지는 않으므로 연습이 필요할 듯합니다. 따라서 회전량을 조절하면 득점이 가능합니다.
중단 무회전 시에는 코너로 들어가 길어집니다.
일출일몰 시스템의 기준 배치입니다. 수구 0에서 1쿠션 0의 1비를 무회전으로 치면 코너 0으로, 영상 후반의 일출일몰 시스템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코너로 보내기 위해서는 이런 배치에 일출일몰 시스템을 적용할 수 있습니다.
3분의 1 두께로 치면 코너로 가는 배치 연습입니다.
따라서 무회전으로 코너로 보내면 길게 내려옵니다. 이때 상단 당점은 밀림이 발생하기도 합니다. 약간의 회전을 주면 1로 들어가게 됩니다. 따라서 회전이 들어가면 짧아지게 됩니다.
2비가 3포인트에 있다면 중단 1팁샷.
중단 1팁으로 수평 이동하는 두께로 샷을 해줍니다. 상단 당점으로 치면 밀림이 발생해서 짧아집니다.
2비가 4포인트에 있다면 중단 2팁샷. 2비 5포인트 위치는 3팁샷.
정확치는 않지만 에러 마진으로 득점을 할 수 있습니다.
2B 6포인트 위치는 맥시멈 샷.
따라서 감으로 치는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붙은 공은 정확한 두께를 치기가 힘드니 주의가 필요합니다. 단쿠션에 먼저 맞으면 걸어치기가 됩니다. 따라서 이런 걸어치기를 활용할 수 있습니다.
두껍게 걸어치면 득점이 되기도 합니다. 반대로 얇게 걸어치기를 하면 대회전이 될 수 있습니다. 무회전샷. 약간의 회전. 1팁샷. 2팁샷. 3팁샷. 또는 맥시멈샷.
오늘은 비껴치기 길게 치는 연습을 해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은 일출일몰 시스템으로 비껴치기를 연습해봅니다. 수구가 반대쪽 코너를 돌아 나오기 위해 적구가 수평이동하는 두께로 무회전 비껴치기를 해봅니다. 적구는 장축을 따라 수평이동하고 수구는 코너를 돌아 나옵니다. 코너에서 보는 두께는 절반보다 조금 얇은 두께로 보입니다. 두껍게 치면 코너를 돌지 못하고 너무 얇으면 더 길어지기도 합니다. 그러나 대체로 두꺼우면 코너를 돌지 못합니다. 코너를 확실히 돌게 하기 위해 약간의 방향팁을 주고 쳐봅니다. 조금 두꺼우면 방향팁으로 인해 코너를 돌 수 있습니다. 이 배치에서 이 포인트의 적구를 무회전으로 비껴치면 코너를 돌아 나오게 됩니다. 수구가 한 칸 올라오면 1팁 즉 11시 당점으로 샷을 합니다. 두께는 3두께 정도인 듯합니다. 일출일몰 시스템에서 장쿠션 2포인트는 기준점 0이 됩니다. 이 배치는 수구수 2 플러스 기준점 0 플러스 도착점 0은 합이 2가 됩니다. 따라서 2팁 즉 10시 당점으로 샷을 하면 코너를 돌아 나오게 됩니다. 10시는 EF2 대각선보다 회전이 많아서 분리각이 조금 커질 수 있습니다.
좀 더 정확한 두께와 당점으로 샷을 해봅니다. 회전을 주고 침으로 두께가 얇으면 길어지는 것에 주의해야 합니다. 이 배치는 3 플러스 0 플러스 0은 3이므로 3팁으로 샷을 합니다. 수구가 3포인트 출발이면 3팁 즉 9시 당점으로 샷을 합니다. 두께는 1두께 정도일 듯 합니다. 9시는 스쿼트로 인해 얇아질 수 있으니 주의해야 합니다. 출발점 4 플러스 0 플러스 0이므로 맥시멈 샷. 4포인트 출발은 맥시멈으로 더 얇게 쳐야 합니다. 그러나 맥시멈으로 얇게 치기는 쉽지가 않네요. 이 배치는 2 플러스 0 플러스 1이므로 3팁으로 샷을 해줍니다. 조금 두꺼워도 회전력으로 득점이 되었습니다. 수구수 기준점, 도착점의 합이 3이므로 3팁 샷. 이 배치는 기준점이 마이너스 2이므로 4-2 플러스 1은 3팁으로 샷을 합니다. 회전팁은 수구수 4 플러스 1쿠션수 마이너스 2 플러스 3쿠션수 1은 3팁 샷.
이적구가 반칸 더 이동한 배치는 3쿠션 수는 플러스 2이므로 회전 팁수는 4-2 플러스 2는 4팁. 문제는 두께를 정확히 맞춰주는 것인 듯 합니다. 수구수 2-1 쿠션 2 플러스 플러스 2는 2팁샷. 오늘은 일출일몰 시스템으로 비껴치기를 연습해보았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